네. 와, 오늘 친구들이 보니까 뭔가 아주 정성스럽게 오, 이 과일 가방을 잘 만들었네. 와, 칭찬합니다. 네. 자, 오늘 우리가 함께할 성령의 열매는요, 무엇이냐면요. 따라해보세요. 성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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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실. 세 번 더 할 수 있을까? 랄랄랄랄랄라. 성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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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실. 오, 잘한다. 성실이 뭐냐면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사전을 찾아봤더니만 정성성자의 열매 실자예요. 정성의 열매예요. 자, 정성의 열매 오늘 함께할 준비됐어요? 시작해볼까요? 자, 그러면 자, 볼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인도해 주셨어요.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요, 얘들아 가자, 내가 너희들을 인도할 것이야 하면서 영차 영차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구출해 주었어요. 그런데 광야길은 너무 힘들고요, 태양 너무 뜨거워, 더워, 목말라, 힘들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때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도와주셨죠? 이거 뭐예요? 오, 아주 커다란 구름 기둥을 세워주셨어요. 뜨거운 햇볕을 막아주시고 시원한 바람이 불게 하셨어요. 멋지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깜깜한 밤 안 보이네. 아우, 어디서 소리가 나네. 무서워. 그리고 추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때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어요. 어떻게 지켜주셨죠?
우리 선생님 어디 있는데?
이렇게 커다란 불기둥을 보내주셨어요. 따뜻하게 또 환하게 지켜주셨어요. 얘들아, 따뜻해. 우리 여기서 쉬어가자. 우리 잠자고 가자. 이렇게 이렇게 영차 영차 광야길을 지나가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따라해볼게요. 가나안, 가나안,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이제 도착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얘들아 잠깐, 민영아 잠깐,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이야. 너무 살기 좋아서 너희들이 나를 잊어버릴지도 몰라. 너희 자손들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지도 몰라. 그러니까 해야 될 일이 있어. 나를 예배할 성막을 지금부터 만들어야 해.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야 돼. 기억하게 해야 돼. 알았어? 자, 할 수 있겠어? 그럼 성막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줄까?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요, 성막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이게 바로 그 매뉴얼이에요. 어때요? 엄청 매뉴얼이 복잡하죠? 그런데요, 전도사님이 잘렸네. 전도사님이요, 26장 한 장만 갖고 왔는데요. 매뉴얼 한 장만 갖고 왔거든요. 근데 그 매뉴얼이요, 40장까지 있어요. 놀랍죠? 그런데 도대체 뭔가 보니까 금도 필요하고 또 진주도 필요하고 고마노도 필요하고 자수정도 필요하고 하나님 그게 없어서 갖고 싶으셨던 걸까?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요, 그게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그 정성을 보고 싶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이렇게 성막을 만들었을까? 이렇게 복잡한데 만들었을까? 어떻게 했지? 우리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한번 만나볼까요? 아, 진짜 궁금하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복잡한 성막을 진짜 만들었을까? 아, 잘 모르겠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친구들 나오세요.
오늘 말씀 속으로 인도해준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아닌데? 서연이 아니죠? 서연이 맞아요? 아, 맞구나. 미안. 아니, 여기 반. 여기 친구도 맞아요? 여기 아니죠? 이 친구 선생님 이리 와, 들어가자. 선생님한테 가세요. 자, 음악 틀어주세요.
슝슝 비행기 타고 말씀 속으로, 칙칙폭폭 기차 타고 말씀 속으로, 무릉무릉 자동차 타고 말씀 속으로, 신나는 말씀 여행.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른 사자도 말씀 속으로, 저쪽 토끼 귀 쫑근 말씀 속으로, 어큰 어큰 거북이도 말씀 속으로, 모두 모두 말씀 여행.
와, 잘했다.
차렷, 배꼽손 인사. 잘했어요. 와, 너무 잘했어요.
아, 자, 친구들 말씀 속으로 쏙 들어왔어요? 오, 말씀 속으로 들어왔어요. 말씀이 어디 있죠? 네, 아, 들어왔어요. 자, 말씀 속으로 들어와 보니까, 오, 자,
그래, 그럼 물 마시고 화장실 가자.
우리 선생님 좀 여기 도와주세요. 자, 여기, 오, 말씀 속에 들어와 보니까 성막이 있어요. 성막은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이에요. 자, 그 성막을 우리 한번 볼게요. 여기 좀 잡아주세요. 자, 영차, 영차, 영차. 안 도와줘도 돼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이 시트지가 좀 눌러붙었네요. 괜찮아요. 아주 지금 잘하고 있어요. 오, 멋진걸. 자, 요거 이제 정리해서 가세요. 자, 들어가세요. 오, 성막이에요. 성막이에요. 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성막을 만들 거예요. 자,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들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복잡한데 할 수 있을까? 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받은 모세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여러분, 지금부터 성막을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성을 보기 원하십니다. 자, 여러분, 가지고 있는 모든 금과 은과 보석들을 하나님 앞에 드립시다. 자수정도 필요하고 진주도 필요하고 모든 보물들이 필요합니다. 자, 하나님 앞에 바치십시오. 우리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와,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의 반지와 목걸이와 팔찌와 귀걸이와 패물들을요 하나님 앞에 드리기 시작했어요. 안 돼! 이거 내 건데! 이거 나 시집갈 때 이거 장만한 건데! 이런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모두 다 하나님 앞에요 정성껏 정성껏 가지고 있는 모든 보물을 드렸어요. 정말 놀랍죠? 자, 그리고 모세 선생님이 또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 성막을 만들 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가늘게 꼰 베실, 아주 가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요, 색깔이 있어야 되는 청색, 자색, 홍색, 다양한 색깔들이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가늘게 꼰 베실 준비해 주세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와, 가늘게 이렇게 꼬아서요 하나님 앞에 사용했어요. 점점점 성막이 지어져 가고 있어요. 아름다운 색깔과 실들로 정교하게 수를 놓았어요. 정말 정성을 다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아, 정말 훌륭해요. 멋져요. 정말 정성을 다하고 있어요. 네. 네. 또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막 덮개가 필요한데 아무 덮개나 안 됩니다. 가죽이 필요합니다. 양의 가죽과 소의 가죽이 필요한데 그냥 가죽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물을 들여야 되는데 염색을 수백 번, 수천 번 점여서 아름다운 붉은색의 가죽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성막 덮개로 사용할 가죽을 드리십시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세상에 염색하는 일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데 가죽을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고 염색해서 성막 만드는 일에 사용했어요. 어때요? 놀랍죠? 정말 정성을 다하고 있죠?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우와, 점점 점점 성막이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막을 만드는 데는 많은 기둥이 필요한데 그 기둥에는 받침이 필요해요. 근데 그냥 받침이 안 됩니다. 놋받침이어야 됩니다. 아주 무겁고 아주 중한 놋받침을 지금부터 자, 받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정교하게 장식하고 조각한 놋받침을요, 기둥기둥마다 하나하나 받쳤어요. 자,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막을 만들 때는 나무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무 나무 안 됩니다. 아카시아 나무 안 됩니다. 무슨 나무가 필요하냐면, 무슨 나무죠? 조각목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그냥 조각목 안 됩니다. 조각목을 금으로 이렇게 덮어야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나오세요. 자, 오, 점점점 성막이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아주 정성껏 다듬은 조각목에 금을 덮어서 이렇게 정교하게 한치의 오치도 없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성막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갔어요. 고마워요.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바쳤어요. 그랬더니만 어떻게 됐어요? 성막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와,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도요, 이 성막을 보시고요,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자, 한번 보세요. 성막 어딨죠? 와, 바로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성막이었어요. 이 하나하나 정말 정교한 많은 무늬와 조각과 또 재료들이 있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치 오차도 없이 이걸 다 이루었어요. 그랬더니만 하나님이 정말 기쁘셔서 세상에 하늘까지 닿은 커다란 구름 기둥이 섰대요. 너희들 정말 훌륭하구나. 정말 정성을 다했구나. 칭찬해. 멋져. 최고야. 내가 너희들의 정성을 보았어. 내가 너희들의 그 성실함을 보았어. 그것처럼 나도 성실하게 지금부터 너희들을 지킬 거야. 자, 앉으세요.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요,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성실하게 지키시고 보호했대요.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어때요? 하나님의 성실함이 그때부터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덮었대요. 그것처럼요. 자, 이제 들어가셔야 됩니다. 감사해요. 우리 선생님 어때요? 정말 정성 들여서 성실하게 우리 선생님 박수 한번 할까요? 와, 정말 감사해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성실함을 보셔요. 우리 잼베 어딨죠? 잼베 한번 꺼내봐 주세요. 자, 우리 잼베 선생님 나오실래요? 잼베 선생님 나오세요. 자, 보세요. 우리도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성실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요. 에이, 이렇게요. 우리 잼베 선생님도요, 아무렇게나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아요. 우리 잼베 선생님 어떻게 정성스럽게 잼베 치시는지 한번 볼까요? 와, 멋지죠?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와, 그냥 아무렇게나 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우리 컴퓨터 선생님, 우리 컴퓨터 선생님도요, 아무렇게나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요, 정성을 다해서 성실하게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자, 그리고 우리 말씀맨 선생님 한번 볼까요? 우리 말씀맨 선생님도요, 그냥 하기 싫은데, 나보고 맨날 하라고 해, 이렇게 하지 않아요. 우리 말씀맨 선생님 말씀 한번 암송해 볼까요? 하실 수 있겠어요? 네, 한번 해보세요. 시작! 성령. 오. 와, 우리 말씀의 선생님도요, 아무렇게나 대충 하지 않고요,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매주 매주 성실하게 섬겨주셔요. 박수 한번 할까요? 아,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요, 교회 오기를 기뻐하고 예배드리기를 좋아하면서 성실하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친구가 되기로 해요. 그러면 더 큰 성실함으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덮으실 줄로 믿어요. 아멘. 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손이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되어서 우리 머리를 덮는다. 덮었다. 없다. 자, 기도손이 하나님의 성실함이 되어서 우리 배를 덮었다. 장기야 튼튼해라. 심장아 잘 뛰어라. 하나님 성실함 때문에 우리가요 이렇게 숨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자, 없다. 자, 하나님의 성실함이 바람이 되었다. 오, 우리를 시원하게 한다. 없다. 자, 기도손이 기도한다. 자, 기도할게요. 우리 정성을 다해서 기도해 볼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그 정성을 보시기 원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성껏 성실하게 그 성막을 완성하였을 때 하나님이 정말 마음껏 기뻐하신 것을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 예배하며 성실의 열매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또한 우리 아이들을 덮어서 건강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잘되게 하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